1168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꿀팁 가이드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1167회 로또 당첨번호가 나온 순서는요. 35번, 40번, 8번, 31번, 39번, 23번, 보너스 번호 24번 순으로 나왔고요. 우리 멘사노트의 핵심인 짝꿍수에서는 11번의 짝꿍수 4개 중에서 당첨번호 2개, 28번의 짝꿍수 5개 중에서 당첨번호 2개, 20번의 짝꿍수 3개 중에서 당첨번호 1개, 5번의 짝꿍수 5개 중에서 당첨번호 3개, 44번의 짝꿍수 4개 중에서 당첨번호 2개가 나와서요. 11번, 28번, 20번, 5번, 44번 5개 번호에서 당첨번호 6개, 보너스 번호까지 모두 다 잘 나왔습니다. 2025 NEW 실전 멘사 전략 노트 꼭 갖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라이브 TV @naver.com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2025 NEW 실전 멘사 전략 노트 잘 보내드립니다. 아, 지금 우리 1등 보람 멘사 패밀리 원팀을 모집합니다. 네, 원팀 100명의 원팀 우리 패밀리 분들과 함께합니다. 같이 1등 당첨 해법을 찾아봅시다. 자, 댓글이나 네, 우리 이메일 youtubelivetv@naver.com 그래요. 밴드방 우리 밴드방에 보람 신청이라고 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인사드리고 네, 그리고 네, 체크드리고 1등 보람 멘사 패밀리 원팀으로 초대해 드립니다. 1년 365일 매일 밤 10시 30분에서 새벽 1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매일 밤 6년 넘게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밤 진행합니다. 매일 밤 무료로 진행하니까 매일 밤 멘사 스터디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168회 로또 당첨번호를 제대로 잘 찾기 위한 적용 회차 체크합니다. 이번 주 깔끔하게 6회차입니다. 1168회 짝수회차, 1167, 66, 65, 64, 63, 1162회 6회차 적용회차 내 당첨번호들, 보너스 번호들. 자, 여기서 우리 당첨번호 6개 제대로 잘 찾아보는 겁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168회 로또 당첨번호를 제대로 잘 찾기 위한 집중 적용회차 체크합니다. 우리의 베이스 캠프죠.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 체크합니다. 멘사 초이스 1입니다. 전, 전, 전회차 1165회 집중 분석 체크, 6회차 1162회 짝수회차 집중 분석 체크, 전회차 1167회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2입니다. 1168회 짝수의 짝, 짝수의 차, 짝수의 차 연결고리 1166회, 1164회, 1162회 짝수의 차, 짝수의 차 연결고리 집중 분석 체크입니다. 멘사 초이스 2입니다. 네, 짝수의 차, 짝수의 차 연결고리 요거 잘 활용하셔야 되고요. 멘사 초이스 3입니다. 멘사 노트만의 세 가지 시그니처 번호이자 시그널 번호 23번, 15번, 31번이 있으면 집중 분석 체크인데요. 이번 주 6회차에 드디어 완전체가 탄생했습니다. 다 들어왔습니다. 1167회 31번, 23번 두 개 다 들어와 있네요. 집중 분석 체크. 1166회 23번 집중 분석 체크. 1163회 15번 집중 분석 체크. 23번과 31번이 15번을 강렬하게 또 부르고 있습니다. 네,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의 1 플러스입니다. 원수와 거울수, 거울수, 원수가 같이 있으면 집중 분석 체크인데요. 1167회 원수, 거울수 나왔나요? 아니요, 안 나왔어요. 1166회 나왔나요? 1166회도 안 나왔습니다. 1165회 나왔나요? 1165회 29번하고 보너스 번호 17번 로열 패밀리 6형제이자 사촌 6형제 집중 분석 체크. 1164회 나왔나요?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1163회 13번, 33번 사촌 6형제 집중 분석 체크. 1162회 21번, 25번 핫한 삼형제 집중 분석 체크. 지금 보시면요, 로열 패밀리 6형제와 핫한 삼형제가 아니라 막내 삼형제에서 원수, 거울수, 거울수, 원수가 한 회차에 이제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 자, 6회차 적용회차 내 짝꿍수, 커플수, 연결고리 잘 체크하면서 여기서 당첨번호 6개 제대로 잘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168회 로또 1등 당첨번호를 제대로 잘 찾기 위한 1168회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자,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 특히 우리 1등 보람 멘사 패밀리 원팀, 우리 원팀 패밀리 분들께서 꼭 끝까지 다 보시고 나서 감을 잡으셔야 돼요. 6개 당첨번호를 찾는 감을 잡고 그리고 최종 수조합 하시는 겁니다. 자, 1등 보람 멘사 패밀리 원팀의 전면전은요, 토요일 오늘 오후 4시부터 5시 사이에, 네, 우리들만의 비밀 단톡방, 카톡 단톡방에서 네, 열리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최종 수주합 잘해서 1등 보람 멘사 패밀리 원팀 이제 100명이 됐습니다. 우리 원팀 패밀리 중에 올해 2등, 3등 상박도 많이 나올 거고요. 1등, 네, 우리 멘사 스터디의 1등, 20번째 수동 선택 1등이 여기서 꼭 나올 겁니다. 네, 끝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해봅시다. 자, 이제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1168회 로또 당첨번호 6개를 제대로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네, 1168회 짝수의 차이고요. 이제 10회차를 기준으로 1168회 짝수의 차 1번, 1169회 홀수의 차 1번, 딱 두 번 남아 있습니다. 자, 우리가 날짜 시의성을 많이 보지는 않지만 4월 19일 양력이고요. 음력 3월 22일입니다. 자, 좋습니다. 자, 짝꿍수, 커플수 연결고리 요거 잘 유심히 봅니다. 자, 그리고요. 네, 정통 윌리가 진짜 진짜 중요하다라고 엄청 엄청 강조했습니다. 정통 윌리, 원수 거울수의 짝꿍수에서 당첨번호 커플수에서 다 나옵니다. 자, 이거 잘 체크하세요. 이번 정통 윌리 6개, 2번, 14번, 20번, 35번, 43번, 45번, 거울수 44, 32, 26, 11번, 3번, 1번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번 주 싹쓸이 2월수는 23번, 25번, 29번입니다. 네, 역시 22번, 21번, 네, 17번, 네, 잘 체크합니다. 자, 이번에 2월수는 7개이네요. 네, 똑같은 숫자 한 개 더 나오면 싹쓸이 2월수가 되겠죠. 6번, 16번, 17번, 22번, 27번, 38번, 39번입니다. 자, 로또 814만 분의 1의 1등 확률을 꺾으려면은 우리도 멘사의 수많은 무기들을 다 꺼내 놓고 거기서 당첨번호 6개 찾는 거예요. 자, 이건 육수를 잡는, 감을 잡는 기본입니다. 자, 깐부 2월수 10개입니다. 자, 깐부 2월수 10개에 짝꿍수 안에 매주 매차 당첨번호 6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6번, 40번, 7번, 39번, 8번, 38번, 13번, 33번, 15번, 31번, 17번, 29번, 18번, 28번, 21번, 25번, 22번, 24번, 4번, 42번. 네. 자, 이들의 짝꿍수, 커플수 유심히 봅니다. 자, 잠시 후에 멘사 죽은 나와라 필수 체크 전략 12개. 야, 이번에 멘사 죽은 나와라 필수 체크 전략이 많이 잡힙니다.
자, 그리고 플랜 B 역시 1차 5개, 2차 5개. 자, 요거 잠시 후에 꼭 체크하고, 네, 이거 오늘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멘사 견우와 직녀 공식 커플수 연결고리 역시 당연히 보시고요. 2P.10 공식 13개 번호가 끌림수가 아주 강한데요. 자, 우리 1등 보람 멘사 패밀리 원팀 패밀리 분들은 오전 토요일 오전 9시 30분에 미리 완전 팩트 체크로, 네, 지금 1168회 꿀팁 가이드 영상의 핵심 부분들 플러스, 네, 체크 부분들, 완전 팩트 체크 정보들 미리 공유 드렸습니다. 자, 우리 비밀 카톡방 1등 보람 멘사 패밀리 원팀의 카톡방에서, 네, 이거 꼼꼼하게 체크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럼 지금부터 1168회 로또 1등 당첨번호를 제대로 잘 찾기 위한 플랜 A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 체크합니다. 자, 나만의 플랜 B, 네, 멘사 미친척 수조합 전략, 요거 양옆 이웃수 요것도 잘 체크하시고요. 자, 일요일에만 체크하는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암호명 15개. 자, 여기서 지난주 1167회에도 4개 번호가 잡혔고요. 자, 많게는 5개, 6개 다 나오기도 합니다. 일요일 방송 다시 보기로, 네, 꼭 체크하시고요. 네, 이번에도 많이 나올 겁니다. 체크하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1168회 로또 1등 당첨번호를 제대로 잘 찾기 위한 플랜 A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 체크합니다. 네, 단번대 1순위입니다. 5번, 9번, 단번대 2순위입니다. 1번, 4번, 10번대 1순위입니다. 11번, 10번, 10번대 2순위입니다. 19번, 17번, 20번대 1순위입니다. 26번, 22번, 20번대 2순위입니다. 20번, 28번, 30번대 1순위입니다. 30번, 34번, 2순위입니다. 32번, 37번, 30번대에서는 36번을 하나 더 추가합니다. 40번대 1순위 44번, 41번이고요. 40번대 2순위 43번입니다. 자, 한 개는 세이브하고요. 30번대 추가 36을 더 넣습니다. 자, 이제 1168회 멘사 죽은 나와라 필수 체크 전략과 멘사 죽은 나와라 필수 체크 전략 플랜 B 잠시 후에 체크하시는데 여기서 당첨번호 6개 다 나오게 만들 겁니다. 실제로 지금도 3개, 4개, 5개, 6개 잘 나오고 있고요. 잠시 후에 요거 네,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응원의 마음으로 구독 중인지 꼭 좀 체크해 주세요. 구독 중인지 체크하신 분들만 최대한 빨리 로또 복권 1등 당첨 꼭 잘 되실 겁니다. 2025 NEW 실전 멘사 전략 노트 꼭 갖고 활용하세요. 유튜브 라이브 TV @naver.com 네이버 밴드 멘사 노트 열혈 구독자방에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2025 NEW 실전 멘사 전략 노트 잘 보내드립니다. 1등 보람 멘사 패밀리 원팀을 모집합니다. 드디어 원팀 패밀리 분들 100명을 돌파했습니다. 자, 100명이 다 함께 네, 카톡 방에, 비밀 카톡 방에서 짝꿍수 커플수 다 펼쳐놓고 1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노력이 매일매일 계속되고요. 제가 1등 보람 원포인트 레슨, 1등 보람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제가 갖고 있는 1등 당첨의 노하우 스킬 전부 다, 네, 전부 다 원팀에게만 전수합니다. 원팀으로 들어오세요. 네, 로또 복권 1등 당첨의 꿈을 현실로 2025년 꼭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2025, 그래요. 이 2025년을 헛되게 보내지 마시고요. 우리 6년 넘게 하루도 쉬지 않고 로또 분석을 열심히 했습니다. 자, 이제는 그 결정체 짝꿍수 커플수가 완전히 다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1등 보람 멘사 패밀리 원팀 여기서 1등 상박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그럼 지금부터 1168회 로또 당첨번호를 제대로 잘 찾기 위한 멘사 주군 나와라 필수 체크 전략 체크합니다. 총 12개입니다. 멘사 주군 나와라 필수 체크 전략은요. 짝꿍수, 완전체, 결정체입니다. 연결고리 끌림수를 체크하는 거니까 이 숫자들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1번, 3번, 9번, 10번, 12번, 17번, 25번, 30번, 40번, 41번, 43번, 44번 멘사 주군 나와라 필수 체크 전략이고요. 로또가 아주 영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요 빈틈을 노려서 멘사 주군 나와라 필수 체크 전략 플랜 B를 가동합니다. 11번, 19번, 26번, 28번, 5번, 20번, 38번, 4번, 17번, 32번. 자, 1168회 로또 복권 1등 당첨 상박 꼭 되시려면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네, 그냥 복불복 자동, 반자동에 로또 인생을 걸지 마시란 얘기입니다. 로또 복권 알고리즘 100% 존재하고요. 로또 복권의 알고리즘이 존재한다는 건 당첨번호의 패턴과 흐름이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6년 넘게 계속 진화 발전해온 멘사 스터디 이제 드디어 2025 NEW 실전 멘사 전략 노트에서 최종 짝꿍수 완전체 커플수가 나왔습니다. 이제 이것만 잘 활용한다면 로또 1등 당첨 상박 매주 매회차 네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로또 알고리즘 통계 분석 실전 스터디 프로그램 멘사 스터디는 매일 밤 무료로 진행됩니다. 10시 35분, 네, 10시 30분부터 네, 새벽 1시 사이에 매일 밤 무료로 진행하니까 꼭 함께 해보시고요. 1등 보람 멘사 패밀리 원팀 이제 100명이 됐습니다. 저를 믿고 100명에 함께 해주신 우리 원팀 패밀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 자, 이제부터는 전력 투구할 겁니다. 어디서요? 1등 보람 멘사 패밀리 원팀에서 제가 갖고 있는 1등 당첨의 모든 노하우와 스킬을 여기서 좌표 찍듯이 1등 당첨 번호를 6개를 찾는 그 정상에 올라갈 수 있는 좌표를 제대로 찍어 드릴 테니까요. 1등 보람 멘사 패밀리 원팀, 우리 원팀 패밀리 분들 최선을 다해서 올해 꼭 1등 당첨 상박 해보자고요. 아셨죠? 자, 다들 힘내시고요. 위기가 기회입니다. 그래요. 네. 자, 지금부터는요. 마음을 곧게 먹고 네, 목표를 향해서 돌진하는 겁니다. 아셨죠? 로또 알고리즘 통계 분석 실전 스터디 프로그램 멘사 스터디는 늘 든든하게 함께하겠습니다. 로또 복권 1등 당첨 아자아자 파이팅! 늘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